즐거우셨나요? 마지막 공연이라 저희 우리 친구들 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대규 씨 소감 한마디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재훈입니다. 여기 모든 분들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호 씨.
네, 안녕하세요. 앙상블 마트 양선호라고 합니다. 이게 제 데뷔작인데 데뷔작을 에쿠우스로 데뷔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함께한 선배님들과 선생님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김재훈입니다. 저에게 꿈이자 또 누군가의 꿈이 될 연극 에쿠스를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너제트.
안녕하세요. 너제트 했던 은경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깊은 경의를 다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병구 씨.
네, 우선 뭐 에쿠우스 하게 돼서 영광이었고요. <laughs> 네. 진짜 관객분들한테 한 분 한 분 이렇게 진짜 인사드리면서 악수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그게 안 되니까 혹시라도 지나가다 오다가다 저를 보신다면 에쿠우스 봤다고 하면 제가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현민 씨.
네, 젊은 기수 역할 하면서 앙상블 같이 한 조형일입니다. 이렇게 조금부터 막공까지 관객 여러분들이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앙상블 팀 제가 쓴소리 많이 했었는데 너무 군소리 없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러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수연 씨.
안녕하세요. 질 메이슨 박수연입니다. 그동안 3개월 동안 에쿠우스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이 마지막 공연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 상원 씨.
네, 안녕하세요. 저 프랑크 역할을 맡은 노상원입니다. 제가 2014년도부터 그 젊은 기수 말 역할을 하면서 거의 한 8년 정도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일찍 또 에쿠우스 무대에 돌아올 줄은 몰랐네요. 네, 시정극장 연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같이 우리 6개월 동안 동고동락했던 우리 팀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를 뚫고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소원 씨.
안녕하세요. 헤스터 박초롱입니다. 네, 저희 에쿠우스 저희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현민 씨.
도라 박현미입니다. 이번 시즌에 너무나 좋으신 분들과 함께 작업하게 돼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알런 우리 동현 씨.
네, 알런 스트랑 역 맡은 백동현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꿈꿔왔던 자리였는데 이렇게 서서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 짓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추위 뚫고 항상 찾아와 주셔서 뜨겁게 박수 쳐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2014년도에 우리 대표님, 연출가님한테 프로포즈를 받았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계속 고사하다가 2022년도에 하게 됐어요. 그동안 꾸준히 저를 이렇게 프로포즈 해주신 우리 이한승 연출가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소정 씨.
우리 내려오시죠. 선생님. 이건 준비했거든요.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선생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소정씨, 조연출 어디 있어? 오케이. 이거 처음이네. 이 꽃다발 이렇게 받는
한번 읽어보실래요?
배려와 열정과 사랑에 존경과 감사한 마음을 여러분 모두에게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최종환. 막공은 유난히 배우들에게는 남다른 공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주 그냥 불꽃이 튀어서 저 어디 동현 눈 괜찮니? 보자. 여러분 막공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에쿠스가 1975년부터 오늘날까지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쭉 우리 종환 씨가 소개를 했는데 스텝 얘기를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어서 섭섭했어. 어? 농담이고 이렇게 배우들이 빛나면 스텝들은 연출저를 비롯해서 조연출, 여기 저기 유진, 명주, 지금 여기는 없지만 조명, 조인권, 음악 김태근, 그 의상 조문수 선생, 그 다음에 이렇게 안무를 잘 짜주신 김민규 선생, 이런 분들이 다 뒤에서 이렇게 애써 주셔서 이 무대도 신종환 씨가 무대를 디자인하고, 물론 연출과 상의하지만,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스텝, 또 가장 중요한 기획에 아트리고 신하나 과장 고맙소. 저 뒤에서 아마 흐뭇하게 보고 있을 텐데 고맙습니다. 뭐 상도 아니고 저기 막공에 인사가 너무 길어졌다. 어? 예, 아이고, 동현.
아니, 들으세요 일단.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즌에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